아니 이게 지금 빠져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쓸라 그랬는데. 안녕. 그래서 아, 마지막 곡으로 아, 네, 기프트를 준비해 봤어요. 같이 부를래요? 네. 우리 언제 또 만나죠? 열한 시? <laughs> 아, 우리 만나는 거 돼 있어요? 네. 뭐요, 대장티비? 네. <laughs> 아, 진짜 대장티비 때문에 저는 한 몇 년을 늙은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오늘 못하는 걸 안 해봤던 걸 너무 오랜만에, 저 어렸을 때 신인 때 좀 했던 건데 막 이엔지 카메라 같은 거 같이 다니면서 그런 느낌으로. 근데 그때는 잘 몰랐거든요. 근데 이게 나이가 좀 들고 그런 신선한 걸 하니까 제 나이 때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네, 뭔가 되게 힘은 드는데 아 재밌네, 그래 맨날 멋부리고 찍는 거 말고 이런 거 좋다 막 이렇게 그냥 맨날 립싱크하고 제 카메라 앞은 항상 립싱크 할 때밖에 거의 없어서요. 제가 활동, 활동이 없으니까 뮤직비디오 찍을 때가 단데, 음, 아무튼 그렇다고요. 자, 그래서.